My name is Kenny.
Kenny.
Yes, nice to meet you.
Nice to meet you.
엠비티가 뭐예요? 엠비티가 뭐예요?
엠비티아이요?
Yeah.
엠비티아이 um 엠비티아이 um 엠비티아이
저 인중을 그냥 에휴. M은 왜 M은?
엠비티아이 um 아이엔에프피.
아 진짜?
Yeah.
아 진짜?
Yeah.
나봐 나봐 웃겨서 나 쓰러지는 거 지금.
아이엔에프피?
Yes.
나 이엔에프피예요.
My God. My God.
Oh my God.
My God.
오케이. 아 wow.
Wow.
우리가 또 모르는 면이 있었네.
그러니까 지금 카니는 주승이 형 성격에 대한 정보력이 없잖아. 그러니까 자기가 새로 세팅을 할 수 있는 거야 지금 처음부터.
그래 그래 그래.
주승이가 새로운 나를 꺼낼 수 있는 지금 최적의 환경이네.
중학교 때 난 잊어라. 나는 아무도 모르는 고등학교에 가서 새로운 나로 다시 태어나.
나 여기 학교에서 킹크가 될 거야. 심장이 뭐 간질간질.
야, 주승이 다시 태어났어.
몇 살이에요?
좀 팔십구 년생.
팔십구. 아, 내가 누나 너무 예뻐. 내가 누나 너무 예뻐. 내가 누나 너무 예뻐.
어우, 저혈압이 갑자기.
팔십육. 팔십육.
이제 나왔다. 이제 나왔다.
이겨내.